생생해양정보 바다로. 우리가 축복받은 이유, 바다가 곁에 있기 때문 아닐까요? 바다가 늘 우리에게 주잖아요. 귀를 기울여주고 길을 내어주고 또 먹거리를 주고. 그래서 매달 이 시간 바다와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바다를 알아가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바닷길을 만들어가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과 함께하는 코너 생생해양정보 바다로, KNN 라디오 스튜디오와 세종의 KOMSA 스튜디오에서 이원 방송으로 공단의 이로운 해양안전캐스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바다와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 오늘도 준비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떤 얘기일지 궁금한데요.
네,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제가 먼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음, 음, 음.
어, 아라님은 고기 대 회 어느 쪽이신가요?
네. 아, 고기랑 회.
네.
어, 숯불에 자글자글 굽는 고기도 좋아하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좀 또 덥고 그래서 그런가 담백한 회가 끌리더라고요. 로운 씨는 어때요?
저도 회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아, 진짜?
네.
음.
그렇다면 싱싱하고 맛있는 회는 과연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을까요?
어머머, 오늘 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laughs> 일본이 그 사시미 문화가 유명하니까 아무래도 일본 생선회 요리가 발달한 이후 아닐까요?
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흔히 우리나라 생선회 문화는 일본의 영향을 받았다고 많이들 추측하시는데요.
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음.
일본 문헌에 사시미라는 단어가 등장하기 훨씬 전부터 우리나라는 생선회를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네.
이 생선회에 대한 최초 기록은 십일 세기인 고려 중기 이규보 학자가 쓴 서책에 회를 주제로 한 여러 편의 시가 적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읽어드리면 붉은 생선으로 회를 쳐서 반병 술 기울이니 벌써 취해 쓰러지네.
네네.
어부가 하는 말이 술 있으면 안주투정을 어찌하리. 여울에 있는 고기를 잡아 회를 치면 된다 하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laughs> 야, 그때도 이제 회랑 술이랑의 이 조화를 알고 계셨구나.
<laughs>
<laughs> 회를 주제로 한 시가 있다니까 또 재밌네요. 근데 이 회를 그렇게 즐겨 먹고 좋아하면서도 회에 관해서 제대로 몰랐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부끄럽기도 한데 어쨌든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예나 지금이나 수산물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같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요. 이제 청취자분들도 어디 회를 먹으러 가게 되는 자리가 있으시면 일본의 사시미 문화보다 우리의 회 문화가 훨씬 오래됐다는 사실 약간은 이제 잘난 체 하면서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네. 십일 세기 고려 중기 이규보 학자가 쓴 서책에도 회에 관한 시가 있다.
네.
이렇게. 네.
자, 오늘 주제로 회를 택하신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laughs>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오늘도 즐거운 바다로 퀴즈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 알려드려야겠죠.
네.
정답 맞힌 다섯 분 추첨해서 명함 지갑 세트 드릴 예정이니까 마지막 퀴즈 푸시고 당첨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세종에 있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KOMSA 스튜디오와 이원 연결로 이로운 해양안전캐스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이로운 해양안전캐스터 덕분에 우리 생선회 문화가 오래전부터 시작됐다는 사실 알게 됐는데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어, 생선회는 채소와 함께 곁들여 먹고 탕에 넣어서도 먹고 또 초장에 비벼서 비빔회로 즐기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는데 우리 조상님들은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즐기셨는지 그거 궁금합니다.
<laughs> 어, 제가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한 내용인데요. 어떻게 먼저 물어봐 주셨네요.
네. <laughs> 그래요? 네.
어, 십칠 세기 초 숙종 때 홍만선이 지은 산림경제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껍질을 벗기고 살을 얇게 썰어 얇은 천으로 물기를 닦아낸 다음 생강이나 파를 실처럼 가늘게 썰어 접시 위에 올려 회에 곁들여 먹고 볶은 된장을 대추할 만한 크기로 만들어서 종지에 겨자즙을 담아 상에 올린다. 만약 여름철이라면 회접시를 얼음 소반에 받쳐 올린다.
오, 예전에 생선회 먹는 방법이 많이 지금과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아주 맛, 맛있게 드셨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오, 그래요?
회를 먹고 나서 소화가 안 될 때는 생강즙을 먹이면 즉시 소화가 된다는 동의보감 처방까지 기록돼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또 이 생강즙이 소화에 좋으니까. 예.
음, 네.
여기서 또 하나 알아갑니다. 근데 이 회가 신분에 상관없이 모두 즐길 수 있었는지 궁금해요.
네, 그렇습니다. 조선시대에 백성부터 궁중의 사람들 모두가 회를 접했을 정도로 회는 누구나 즐기는 흔한 음식이었는데요.
어.
먼 바다의 큰 생선보다는 주로 민물고기나 근해의 바다 생선이 횟감으로 쓰였다고 합니다. 특히 어부들은 잡은 싱싱한 생선을 궁중에 바치기도 했는데요. 이때 싱싱한 생선을 바친 어부에게는 병역이나 세금 등을 면제하는 혜택도 있었다는 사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 병역이나 세금 면제 혜택.
네.
와, 생선에 그 정도의 특혜를 준 거 보니까 우리 조상님들도 싱싱한 회에는 진심이셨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어민들이 진짜 싱싱한 고기 잡느라 고생하셨겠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도 그만한 보상이 있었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인데요.
그쵸, 그쵸.
네.
예.
어쨌거나 이 바다는 예나 지금이나 우리의 삶에 큰 도움을 주는 고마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드릴게요.
네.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생선회 중 가장 으뜸으로 여겼던 최고의 생선은 무엇이었을까요?
음.
최고의 생선이다. 음, 돔 이런 거? 뭐, 뭐가 될까?
<laughs> 물론 많은 생선이 사랑받긴 했지만 그중에 왕들도 인정한 생선은 바로 팔월 제철, 지금이죠.
음.
제철을 맞이한 민어입니다.
아, 임금님들이 가장 인정한 생선은 민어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민어는 더위에 지친 기력을 회복시키는 데 최고인데요.
네.
아쉬운 건 민어는 잡히자마자 죽어버리는 성질이 있어서 횟감으로 올리면 손질을 굉장히 빠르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음.
그런데 조선시대에서는 이게 여러 여건상 쉽지 않은 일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걸 해내려고 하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있었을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어, 맛도 맛이지만 귀한 재료를 아낌없이 수라상에 올리는 백성과 신하들의 고운 마음이 더해져서 민어가 더 귀한 음식으로 탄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크, 민어가 이렇게 귀했구나. 예.
<laughs>
지친 기력을 또 회복시키는데 그만이라고 하니까 우리 생생님들도 팔월 제철 <laughs> 민어 요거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오늘 이런 캐스터 덕분에 어, 다양한 해안 지식을 알게 됐어요. 회까지. 옛날 이야기 한 편 들은 것 같아서 재밌는 시간인데 이런 얘기 좀 자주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바다로 시간 끝내기 전에 요즘 바다로 여름 휴가 떠나시는 분들 많거든요. 청취자들에게 안전 관련해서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요즘 무더운 날씨로 많은 분들이 해수욕장과 바닷가에서 즐거운 휴가 보내고 계신데요. 수영 등을 목적으로 방문하셨다면 반드시 착용하셔야 할 게 있죠?
어, 바닷가에서는 구명조끼.
맞습니다.
네.
구명조끼 반드시 착용하시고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준비 운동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뭐, 물을 적신 후에 입수하셔야 하는데요. 건강 상태가 조금이라도 좋지 않다면 물놀이는 되도록 삼가주시고 정해진 구역에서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요즘 굉장히 이슈죠. 기후온난화로 수온이 상승하면서 전국적으로 해파리가 출몰하고 있는데요.
음, 이게 무서워요. 네.
네. 특히 부산과 울산 지방에서 출현하는 해파리는 독성이 강한 노무라 잎깃 해파리라고 합니다. 무심코 바다에 들어갔다가 해파리에 쏘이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조심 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여름 휴가지에서 해파리 주의하시길 바라면서요. 이제 마지막으로 퀴즈 드려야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서 더 안전하고 행복한 바다를 위해 준비한 순서 바다로 퀴즈 내주시죠.
네, 제 이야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쉽게 맞히실 바다로 퀴즈 드리겠습니다. 올여름 동해안 일대에는 이것 출몰로 비상이 걸렸는데요. 이것은 강한 독성을 가졌고 동중국해에서 번식을 한 뒤 남동풍이 불면 조류를 따라 남해로 흘러들어와서 동해에 북상합니다.
올해는 남동풍이 특히나 많이 불고 폭염까지 이어지면서 이것이 빠르게 번식하는 통에 우려가 큰데요.
음.
이것에 쏘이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한 뒤 남아있는 촉수는 핀셋이나 카드로 제거하고 상처 부위를 진정시켜야 합니다. 여름철 바닷속 불청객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해파리, 이 번 초파리.
네. 맘 놓고 이 물놀이를 해야 되는데 확실히 여름철 바닷속 불청객이 맞아요.
네.
자, 일 번 해파리, 이 번 초파리. 아주 쉽죠, 여러분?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정답 보내주시고요. 공단에서 준비한 명함 지갑 세트 보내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의 이로운 해양안전캐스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